빠바밤빰. 오잇. 히히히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뽀미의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빨리 꺼.
<laughs>
몰라 먹네 내려놓으니까.
윤뽀미 맛있어요?
이것도 옆에다 줘, 옆에.
근데 초라는 안 되는 거야.
저는 이게 초야?
초야.
얘는 아예 통째로 줘, 태양아.
안 돼.
안 돼?
됐어, 그만 먹여.
윤뽀미 맛있어?
아니, 사진 찍을 때만.
잘 먹는데?
뭐 좀 잘 먹는데 태양이가 맛있게 주는 말인데?
근데 머랭도 썼어, 머랭도.
머링이 뭐야?
계란 흰자 이렇게 해가지고.
오.
그만 줘.
아, 이거 한 번 더 줘. 홍이야, 잠깐만 나와봐. 야.
먹어도 되는 거야, 빨리 먹어봐.
어떤 거?
이거 그냥 고구마야.
아, 그래?
고구마에 계란 흰자 들어간 거야.
<laughs> 무슨 맛으로 먹는데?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? <laughs> 이걸 얘가 좋아해? 맛 하나도 없는데.
고구마니까.
아니, 고구마는 맛있는 건데 이건 맛이 없는데?
아, 고구마랑 흰자랑 섞어서.
맛있어요? 맛있어요, 뽀미?
야, 그것을 반찬 좀
여기다 이걸 먹어, 이걸 먹어.
유리에 또 담아놔.
무슨 맛이야? 떼야지. 이게 두부야. 이 생크림 같은 게.
뽀미 선물은 없어? 이게 다야? 되나?
다 먹었어?